잠시 실례를 범하겠습니다.
네.
죄송합니다. 하나코 나나씨가 스펙 켜놓고 잠들어서 지금 코 고는 것 같은데 도움을 요청합니다.
뭐? 진짜예요? 또 히나 이가 되는 거임? 소문 듣고 퇴근하자마자 왔습니다. 아직 그 자는 중이라고? 깨우지 마라. 기대 중. 제발! 나 이거 너무 좋아! 이거 너무 재밌어! 제발 시즌 투! 근데 내가 너무 한 거 아니야. 혹시나 들렸다면은 자는 사람이 잘못한 거야. 나는 그저 가만히 있었을 뿐. 어이구 어이구. 어떡해! 모델 그런다 모델 그런다. 사장님 책임은 내가 질게요.
진짜 비상.
용서하고 가만히 둬 주세요.
듣고 있는 거 실화예요?
개어도 안 일어난다고?
습, 이게 그 마크 때 말했던 복수인가요?
아니에요. 복수 아니고요. 난 지키고 있는 거야. 여러분 뭐로 들러가시면 안 돼요.
나 몰랐네. 유니 방송 보고 알았어.
지켜주세요. 우리 귀여운 나나.
배달시켜서 코인 좀 눌러다.
들어가지 말라고. 이 나나도 어? 여자스러운 행동이 얼마나 많은데. 이 삼자면 나가.
저기 네가 달아놓은.
나가려고. 왜 늘어나는데? <gasps> 나는 안 들어갔다고. 나 안 들어갔다고. 아! 일어났다고? 잠깐만. 오늘은 롤을 할 것입니다. 그렇게 세다고? 어, 그래 세긴 해. 뭐 사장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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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사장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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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.